꽃님들 안녕하세요. 한 이틀 3일 엄청 춥습니다. 밖에도 못 나가고 완전 꼼짝납니다. 그래도 또 베란다 꽃들 걱정이 돼서 아침 일찍 눈 뜨면 이렇게 나가보는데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큰 냉해 없이 애들 다 건강하게 잘 있고요. 안에 들인 거실 안에 있는 요 이쁜이들은 거실은 아무래도 훈훈하고 건조해서 이렇게 물 받침대를 다 해줬어요. 이렇게 받침대 해갖고 물로 이렇게 저면관수. 베트남 꽃님들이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따라 했습니다. 이렇게 받침대에 물을 다 이렇게 놨어요. 뉴질랜드 엥초, 제라륨, 카랑코도 물받치기 이렇게 해놨어요. 얘도 이렇게 꽃대가 쑥 올라왔네요. 요 엥초 보세요. 요 새끼입니다. 이 와중에도 또 꽃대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목사랑초는 꽃이 없습니다. 꽃이 지고 지금 꽃을 안 피우는데요. 앵초들, 사랑초도 거실에 두고 식물 등으로 이렇게 필요하니까 꽃대는 많이 나와 있는데 꽃이 안 펴지네요. 어거지리로 이렇게 피어 있고요. 햇살이 없으니까 꽃이 햇살을 못 봐서 꽃이 이렇게 꽃대는 좀 있는데 꽃이 안 펴지고 있어요. 프릴사랑초가 이렇게 좀 피어 있네요. 그리고 베고니아가 이쁘게 피어져 있어서 이틀 전에 너무 추워서 얘를 이렇게 또 안으로 또 이렇게 데려다 놨어요. 팝콘 베고니아.
아유, 베고니아, 장미 베고니아 오래 갑니다. 한 달 넘게 이 모습으로 있네요. 거실 안에 화초들 이렇게 물받치기로 해서 이렇게 저면관수 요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요렇게 다 요렇게 물받치기를 해줬어요. 저면관수로. 얘도 장미 베고니아 오래 갑니다. 한 달이 넘었어요. 한 달 거의 뭐 한 달 보름 정도 안 됐을까요? 그대로 이렇게 물 없으면 이렇게 물 채워주고 저면관수로 이렇게 거실에서 두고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추워서 베란다 애들 뭐 꽃도, 사랑초 애들 꽃도 없고 그냥 실내에 있는 애들 이렇게 저면관수 해주고 있다는 거 이렇게 꽃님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네요. 밖에는 또 뭐 이메리스, 뭐 또 크리스마스 로즈 등등 좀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로즈 꽃이 조금 펴가고 있어요. 다음 영상 때는 크리스마스 로즈 꽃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내일까지 많이 춥다고 해요. 꽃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 감기 안 걸리게. 저는 아침부터 그냥 콧물이 줄줄 흐르네요. 거실은 따뜻해도 아우 추우니까 맥을 못 추겠네요. 이렇게 이쁜 잎들 봤습니다. 꽃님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